할렐루야! 아, 저희 교회는 해외 직접 선교를 통해서 주님 안에서 아, 성령에서 배운 그, 어, 어, 복음 증거를 해외 직접 선교를 통해서 우리가 직접 아, 은혜를 받고 또 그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또 은혜를 체험하고 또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참 하나님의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는 귀한 기회로 은혜를 주심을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올해에도 어, 니카라과, 그 다음에 어, 유카탄, 어, 콜롬비아, 큐바를 통해서 좀 하나님께서 저희 교회를 들어 사용하여 주심을 너무 감사드리며, 아, 선교를 통해서 우리 교회가 날마다 부흥하게 되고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심을 우리가 체험하며 나누는 아버지 선교를 통해서 교회가 부흥의 역사를 체험하는 귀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참 교회가 선교를 하지 않으면은 교회가 죽은 것을 저도 압니다. 선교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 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를 주관하여 주시고 그 능력이 임하여 주셔서 정말 날마다 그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복음의 증인들로 살아가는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아, 올해에도 정말 하나님께 주신 각 선교지에 그런 은혜가 우리 선교사님 통해서 풍성하게 내려주셔서 정말 그 땅을 다시, 다시 한번 주의 나라로 아버지 세워져가는 귀한 일꾼들이 아버지 그 선교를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시고 또 선교를 통해서 주님의 능력이 그 땅에 임하여 주는 귀한 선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 각 열방에, 열방에 수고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 너무 수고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노고를 아버지 기억하여 주시고 저희가 동역하여서 올해도 기뻐 받으시는 귀한 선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올해 해외 직접 선교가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성령 충만한 역사가 임하여 주셔서 아버지, 아, 주님이 은혜가 아버지 땅끝까지 증거되는 귀한 복음의 능력이 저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증거되며 이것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 교회는 저희 교회만 해외 직접 선교만 감당하는 것이 아니고 이 국내에 있는 아직도 선교를 동참하고 싶으나 잘 알지 못하고 또 그 선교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몰라서 못 가시는 그 아, 아, 국내 교회들과 연합하여서 동역하여서 선교를 감당하고도 그들과 또 같이 하여서 선교를 배우고 또 앞으로는 그들이 독립해서 독자적으로 각 교회들이 선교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일도 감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자신들은 참 그들과 동역할 때 그들이 성령 안에서 참 선교가 이런 것을 깨우치며 각 지교회들이 정말 그 교회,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는 어, 위치적으로 아, 마이애미에 있기 때문에 중남미 선교를 아, 하기 아주 쉬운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정희 목사님을 아, 보내주셔서 중남미 선교가 더욱더 활성화되고 아, 중남미 선교를 통해서 저희들 은혜를 많이 받고 정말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을 아, 만나고 또 증거하며 또 이 선교를 통해서 저희 교회가 날마다 부흥의 역사를 체험하게 해주심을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 각 교인들이 정말 선교를 통해서 변화받게 하시고 또 선교를 통해서 아버지 그들이 정말 더욱더 열심으로 동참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십니다. 올해에도 선교를 어, 가시는 분들 또 보내시는 선교사님들 교회가 하나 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어, 물론 어, 어, 선물로 후원하는 선교사님들 계시고 또 기도로 후원하시는 선교사님들 계시고 어, 또 직접 가시는 선교사님들 후원하시 계시고 그래서 선교를 통해서 교회가 하나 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어, 교회가 선교하지 않으면은 이거는 사실은 죽은 교회라고 저는 믿습니다. 교회는, 교회는 선교이기 때문에 선교를 꼭 해야 되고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꼭 임하고 선교를 통해서 우리가 아, 참 교회의 생명력이 있는 그냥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아, 올해로, 올해도 정말 중남미에 향하신 귀한 그, 그 성령의 역사가 저희 교회를 통해서 임하실 줄 믿습니다. 저희 교회는 아, 지난 한 십오 년 전부터 어, 중남미 선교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우리가 중남미 선교사를 파송하기 시작한 건 신정희 목사님 오신 한 팔 년 전부터 우리가 매년 선교를 시작해서 처음에 유카탄을 시작으로 과테말라, 아, 니카라과, 콜롬비아, 또 지난 이 년 동안은 파라과이까지, 또 큐바, 공산국가인 큐바도 저희들이 큐바 정부에서 아, 아, 비자를 받아가지고 정식으로 아, 선교를 감당하고 있습니다. 아, 공산국가에서는 specially 참 종교 비자 받기가 너무 힘든데 저에게는 부단한 지난 십여 년간의 그쪽 교회들과 아, 잘 관계를 맺어서 아, 그곳에서도 우리가 노방전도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가정교회와 또 심방과 또 교회를 집회를 통해서 많은 복음을 증거하고 또 그곳에서 또 어린 영혼들에게 비비에스를 우리가 열심으로 통해서 지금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또 아, 과테말라, 그다음 니카라과, 콜롬비아, 거기는 각 선교사님들 동역하는 선교사님 계셔서 그들의 선교를 우리가 아, 돕고 또 그들과 함께 귀한 복음의 증, 증인들로 또 복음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